주식 투자 심플하게 충분하게 STEPS.
투자자 입장에서 빠르고 정확한 시황을 전달드릴 최경진의 퀵시황입니다. 국내 시장은 연일 지지하며 상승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떠셨나요?
오늘은 캠핑을 가기로 계획을 짜고 날짜를 기다리고 있는데 일주일째 계속 일기예보에서 비가 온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비가 안 오네요. 네, 근데 오늘은 돌풍을 동반한 국지적 소나기가 온다고까지 얘기를 해서 계획을 취소해야 하나 걱정입니다.
네, 오늘도 바로 질문드리겠습니다. 국내 시장은 5일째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제 약간 경계해야 한다는 의미가 있었는데요. 오늘도 해소가 되지 않았는지 궁금하네요.
어제 경계를 해야 한다라는 거는 오미크론의 분석 결과가 나오질 않았고, 그리고 연준 회의가 아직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그 결과를 좀 기다려 봐야 된다라는 거고, 오늘 중요한 거는 시장이 무엇을 두려워하고 있는가, 그게 이제 오미크론으로 가려져 가지고 지금 악재들이 막 나오고 했는데 오미크론을 두려워하고 있는지 아니면 오미크론의 뒤에 숨겨진 그 악재들을 두려워하고 있는지 그거를 알아야 되는데 오늘 그게 조금 드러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조금 안심이 되는 그런 부분이 좀 있었는데요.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오늘 시장은 오전에 우리나라 시장이 5번이나 오르다가 실패하고 오르다가 실패하고 5번을 반복을 했어요. 그렇게 하다가 12시가 넘어가지고 12시 반 정도에 호주에서 금리를 동결을 했어요. 근데 경기 전망에 대해서 그렇게 부정적인 얘기를 하지를 않았다고 했습니다. 그 이후에 외국인의 선물 매수가 가파르게 증가하기 시작했고, 주식도 그때 이후부터 이제 조금 빠르게 증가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오늘 주가가 조금 오르긴 했는데, 중국에서 나온 호재, 악재, 두 가지가 있었는데, 중국 시장은 우리나라 시장 장중에는 오르지를 못했어요. 근데 미국 쪽 선물은 그때 12시, 정확하게 12시 반 이후로 오르기 시작했거든요. 그때 이후부터 계속 천천히 오르고 있다. 예. 시장이 뭘 두려워하고 있느냐? 금리 인상과 경기 둔화를 두려워하고 있는 거죠. 네. 금리 인상. 이걸 두려워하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오미크론이 아니고. 네. 일단 어제 유럽도 올랐고 미국도 많이 올랐는데, 미국 시장의 분위기가 다우존스는 지금 이평선 밑으로 다 뚫고 내려왔다가 지금 다시 이렇게 강하게 올라가고 있는 흐름인데, 나스닥과 S&P는 이평선 밑으로 떨어지진 않는데 반등이, 특히 나스닥 같은 경우는 반등이 너무 약했다라는 거죠. 네. 금리 때문이지 않을까 싶은데, 어제 조금 불안하게 생각됐던 부분이 금요일 날 미국채 금리가 1.35까지 빠졌어요. 예. 이게 이렇게 빠지면 안 되거든요. 예. 지금 금리가 이렇게 빠진다는 얘기는 성장이 둔화되거나 아니면 물가가 내려온다는 얘기인데, 하락이 너무 크게 되면 이 두 가지 다일 가능성이 있거든요. 예. 그래서 어제 금리가 너무 많이 떨어진 게 좀 불안했었는데 오늘 다시 1.45로 올라갔어요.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상당히 안심이 되는 부분이 있었고, 그것 때문에 다우존스도 좀 많이 오르지 않았을까 싶고, 분위기가 올드 이코노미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예, 굴뚝 산업들 얘기하는 거거든요. 우리나라에서도 뭐 철강, 자동차, 그리고 뭐 건설, 조선, 화학 뭐 이런 것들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거에 대한 얘기가 계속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는데 여기에 관심을 둘 필요가 있지 않을까. 예. 경기가 올라간다는 얘기입니다. 상당히 빠르게. 예. 상당히 오늘은 조금 좋은 그런 분위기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래도 뭔가 의문점은 해소된 게 없습니다, 아직. 예. 어제 중국이 지준율을 인하를 했어요. 0.5%포인트를 인하를 했는데 어제 6시가 조금 넘어서 발표를 했거든요. 지금 지준율 평균은 8.4% 정도 되는 거고, 이거 인하를 해서 시중에 나올 유동성이 1조 2천억 위안 정도 된다, 뭐 이렇게 설명을 했고, 오늘은 재대출, 농민에게 해주는 재대출 금리를 또 0.25% 인하를 했어요. 3개월, 6개월, 1년짜리 금리를 인하를 했거든요. 근데 이거는 뭐 크게 영향을 주지는 못했습니다. 그리고 모건 스탠리가 암호화폐 급락이 저금리 시대가 종결되는 것 때문에 이 자산이 빠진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이 투자하는 데 있어 가지고 보통 선진국은 빌려서 투자를 많이 합니다. 거의 대부분이. 예, 자기가 돈 갖고 있는 거 투자하는 게 아니고 빌려서 투자를 해요. 신용도가 워낙 높기 때문에 금리를 워낙 싸게 해서 투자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자본 비용인데 비용이 증가하게 되면 이 암호화폐처럼 이렇게 급등락을 많이 하는 자산은 투자 매력도가 떨어진다는 얘기죠. 네. 하여튼 뭐 그런 얘기가 있었고, 그리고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서 테슬라에 대해서 조사를 한다고 했어요. 그 태양광 패널 화재 문제, 그거 숨겼다 그래가지고 내부자 고발이 있어가지고 조사를 한다고 그랬고, 루시드 그룹이 상장하는데 가격을 너무 높게 책정했다라는 그런 얘기가 있어가지고 그것도 조사를 하겠다. 그래서 루시드는 빠지고 리비안은 올랐잖아요. 네. 리비안은 뭐 목표가를 뭐 높이는 그런 보고서가 있었는데, 하여튼 뭐 그런 움직임이 있었고, 이 뉴스를 제가 오늘 아침에 확인했는데 어제 나왔던 뉴스예요. 미국이 사우디하고 유가 분쟁을 합의를 했다고 했어요. 예, 내용을 밝히진 않았는데 합의를 했다고 했는데, 사우디가 그 뒤에 아시아와 미국에 판매하는 그 원유 가격을 60센트를 인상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72.2달러. 예. 어제 유가가 많이 올랐어요.
거의 70달러에 육박할 정도로 올랐는데 지금 유가도 이평선을 다 뚫고 내려왔다가 지금 이평선 머리까지 딱 올라왔거든요. 오늘 우리나라 시장 장중에 70달러를 살짝 넘었었는데 이거 이상 올라가는 거는 좋지 않거든요. 예. 지금 물가를 내리려면 유가가 떨어져야 되는데, 근데 무슨 합의를 했을까 하는 거죠. 예. 무슨 합의를 했을까? 이번에 증산을 한다고 발표한 거에 대해서 미국이 고맙다고 표현을 했다고 하는데, 하여튼 뭐 그런 얘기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중국의 어제 싱크탱크가 중국의 성장률을 올해는 8% 정도 나올 것 같다, 뭐 이렇게 상당히 높게 얘기를 했어요. 네. 6%는 뭐 넘기지 않겠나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8%가 나왔는데 내년 성장률을 5.3%라고 얘기를 했어요. 8에서 5로 바뀌잖아요. 예. 중국 시장이 올라가기 힘들 겁니다. 네. 그리고 그 자동차 질문도 있었는데 영국의 11월 신차 판매가 1.7%가 증가했다. 그러니까 작년 동기 대비해가지고 1.7%가 증가했다. 왜냐 이전 그 10월 달에는 마이너스 24.6%였거든요. 근데 그게 1.7로 바뀌었어요. 네. 그리고 멕시코의 11월 자동차 생산도 마이너스 20.3. 네. 이것도 개선이 됐고, 수출 같은 경우 그 멕시코 자동차 수출도 마이너스 16.5%가 나왔는데 이것도 개선이 된 거예요. 네. 작년 동기 대비해서. 네. 이게 자동차 생산이 증가하고 있다라고 보여지는 거고, 브라질의 11월 자동차 생산 같은 경우는 15.1%가 나왔습니다. 이게. 예. 이게 이전치는 2.8%였어요. 그리고 브라질의 신규 차량 등록도 6.5%가 나왔습니다. 예. 근데 멕시코가 좀 중요한데 글로벌 자동차 회사들이 거기 거의 다 있거든요. 예. 거기서 만들어 가지고 미국으로 이렇게 바로 가져가는 건데 생산이 조금 증가하고 있다. 예. 얼마 전에 뭐 자동차 그 반도체 만드는 회사들 재고 늘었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생산 늘어나는 거죠. 예. 그리고 지금 중고차 가격이 30%나 뛰었잖아요. 지금 뭐 신차보다 높은 중고차도 있다면서요. 예. 이거 비정상이지 않습니까, 이거? 예. 그리고 일본의 10월 그 가계 소비 증가율이 월간으로 3.4%가 늘었다고. 예. 10월 달 지표라서 크게 뭐 중요하진 않은 것 같지만 오늘 일본이 2%가 넘게 올랐었어요. 장중에. 예. 그리고 헝다가 어제 그 채권 이자를 지급을 못했습니다. 달러채에 대해서 지급을 못해가지고 이제 그 어제 제가 말씀드렸는데 하여튼 그 리스크 해소위원회가 출범했다. 그래가지고 달러채 채권자들 채무조정 시도를 할 것 같다. 뭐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근데 오늘도 어제 뭐 양광백이라고 하는 회사가 디폴트가 났다고 했는데 오늘도 자자오에라고 하는 부동산 개발 회사가 4억 달러 채권 만기를 연장을 요청했어요. 거부를 하긴 했는데 뭐 연장을 해야 되지 않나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왔다. 뭐 하여튼 그런 얘기도 있었거든요. 지금 이제 중국의 부동산에 대해서 오늘도 보니까 뭐 리만 브라더스 사태랑 또 이렇게 갖다 붙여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거기다 갖다 붙이면 안 됩니다. 네. 예. 중국의 부동산은 통제되는 그 경제 안에 있는 거기 때문에 갖다 붙일 필요가 없어요. 뭐 하여튼 이런 뉴스들이 있었는데 오늘 중국 시장이 오르지를 못했고, 사실 뭐 그 지준율 인하 때문에 우리나라 시장도 좀 오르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했고, 그리고 미국 시장도 올랐으니까 오늘 우리나라 시장이 오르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했는데 아침에 엄청나게 큰 혼조를 보였어요. 예. 오르는 시도를 5번이나 실패할 정도로. 예. 그러다가 오후에 오르기는 했는데, 그 호주가 금리를 인상을 하면, 아니, 동결을 하면서 시장이 두려워하는 게 뭔가, 하루 종일 제가 뉴스를 찾아보면서 지금 시장이 두려워하는 게 뭔가를 생각했는데, 예, 금리 인상이다 라는 거죠. 네. 이제 조금 여유가 생겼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중국은 지준율 인하에도 오늘 상승하지 못했습니다. 지금 시장이 두려워하는 것이 오미크론 그리고 연준의 매파적인 돌변, 중국의 부동산 부실 중 무엇인지 궁금하네요.
일단 뭐 오미크론은 아닌 거죠. 오미크론 터졌을 때 뭐 여러 가지 얘기했지만 오늘 그 남아공에서도 나왔지만 지금 70%가 오미크론 환자라고, 예, 완전히 주종이 되어버렸다고 얘기를 했고, 20% 이상이 어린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어린이. 근데 어린이들의 증상이 경증이다. 예. 지금 이제 그 남아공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지금 주종이 되어버린 거죠. 일주일 만에. 예. 일주일 만인가요? 네. 일주일 조금 넘었는데. 하여튼 뭐, 그 오미크론은 두려워할 게 아니고, 부동산, 중국 부동산, 이것도 지금 정부가 나서가지고 통제를 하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를 뭐 리만 브라더스하고 뭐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예. 그 미국의 금융위기는 작정하고 터트린 거거든요. 예. 근데 이건 그게 아닙니다. 예. 그리고 이거 뭐 이 회사들 몇 개 망한다고 해가지고 중국 경제는 좀 침체할 수 있어요. IMF 총재가 얘기했지 않습니까? 중국의 경제가 둔화가 눈에 띄게 둔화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뭐 지준율도 인하하고 뭐 이렇게 지금 중국이 금리를 결정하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진퇴양난에 빠져 있는데 지준율을 인하를 결정을 했다라는 거예요. 예. 조금이라도 좀 안정감을 주려고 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그것도 아닌 것 같고, 연준이 이제 그 중요한 건 연준이 말을 바꿨다. 매파로 갑자기 바뀌었다라는 거고, 그리고 재무장관 그 미국의 재무장관도 그 말을 바꿨다라는 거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의 말이 금리 인상까지 가느냐 안 가느냐 지금 그게 지금 두려운 건데, 질문에도 그렇게 써주셨는데 테이퍼링 가속화가 악재이냐? 테이퍼링 가속화는 악재가 아닙니다. 이제. 예. 이미 그거는 기정사실로 받아들여지고 있어요. 받아들여지고 있는데 이게 테이퍼링을 앞당기면 금리를 원래 내년 연말이나 뭐 할지도 모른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다가 지금 현재 오늘 나왔던 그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나왔던 뉴스에서는 6월 달에 금리 인상할 것 같다라는 게 지금 많이 반영되고 있다고 했거든요. 내년에 금리를 0.25% 정도 인상하지 않을까. 많게는 뭐 지지난주인가요? 세 차례 뭐 얘기도 나왔었고 그랬는데 오늘 나왔던 뉴스는 한 번 0.25% 6월 달에, 그리고 3월 달에 금리를 인상할 수 있는 가능성은 40% 정도로 지금 반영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아마 이번 회의하고 나면 또 연준 위원들 점도표 찍어가지고 금리 인상 언제 할 거냐 뭐 이렇게 얘기를 하겠지만, 연준 의장이 이번에도 그 테이퍼링을 빨리 끝낸다고 해서 금리를 바로 올리는 건 아니다라고 발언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개인적으로 생각은 그래요. 네. 근데 항상 판단할 때 내가 원하는 대로, 보통 우리가 생각을 할 때 내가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대로 보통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연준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미국 정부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야 돼요. 근데 그 사람들이 어떤 정보를 갖고 지금 그런 판단을 하는지 우리가 갖고 있는 정보와 비교하면 너무 다르기 때문에 그걸 섣불리 판단하기가 좀 어려운 거죠. 근데 조금 짚어보겠습니다. 그거를. 지금 어제 그 댓글에도 그런 게 있었는데 장단기 금리 차가 이렇게 좁혀져 가지고 뭐 주가가 폭락할 수 있어 가지고 겁난다 뭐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제가 지지난주가 얘기를 말씀을 드렸는데 장단기 금리 차가 이렇게 줄어들 때 주가가 제일 많이 뛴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게 이제 거의 다 오면 그때가 이제 좀 두려워해야 되는 시점이에요. 역전이 되느냐 안 되느냐. 왜냐하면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2년물은 중앙은행 금리 인상하는 거에 따라서 움직이는 거고 10년물은 물가와 경제 성장률을 가리킨다 그랬잖아요. 근데 중앙은행이 금리를 계속 올려가지고 2년물이 계속 올라오는데 이게 계속 떨어진다라는 거죠. 그럼 물가도 떨어지고 성장률이 떨어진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이게 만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안 좋다라는, 경제가 안 좋다라는 얘기잖아요. 금리를 너무 많이 올렸다라는 얘기인 거고, 금리 인상 때문에 경기가 둔화가 지금 가속화되고 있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 안 좋은 거거든요. 예. 근데 이게 축소된다고 해서 이제 축소되기 시작하는 건데, 축소된다고 해가지고 갑자기 뭐 주가가 폭락하고 이런 거는 걱정을 안 해도 됩니다. 원래 이제 이게 처음에 이게 벌어지기 시작하거든요. 예, 이게 벌어진다는 얘기는 경기가 안 좋아서 중앙은행이 금리를 최대한 낮춘 상태고, 그리고 물가와 경기가 천천히 올라가기 때문에 10년물이 올라가게 되죠. 이렇게. 그래서 이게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이때 이제 주가가 바닥에서 뚫고 올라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지금 이제 이 기간이 지났어요. 바닥에서 뚫고 올라오는 시간이 지난 거죠. 그러고 나서 이제 이게 다시 이렇게 방향을 바꿔서 만나려고 이렇게 수렴을 하게 되는데, 이때가 경기가 제일 좋을 때예요. 물가도 오르고, 그래서 이제 금리를 올리기 시작하는 거죠. 예. 그 물가를 통제하기 위해서. 지금 그런 구간에 들어가느냐 안 들어가느냐 이제 그거를 논하는 거거든요. 예. 지금 금리가 10년물이 1.35까지 떨어지니까 이게 공포감이 드는 겁니다. 경기가 둔화되는 거 아니냐. 오미크론 때문에 경기를 둔화를 걱정을 하는 게 아닌가 하고, 어제는 살짝 이게 좀 시장이 좀 다른 방향으로 가는 거 아닌가라고 걱정을 했는데, 어제 다시 올라오니까 아, 그건 아닌가 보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죠. 그리고 지금 미국의 10년 균형 물가가 2.76까지 올랐다가 지금 2.44예요. 엄청나게 많이 빠졌어요. 이게 이때가 11월 중순이었거든요. 예. 거의 지금 한 20일 정도 지났나요? 이게 많이 떨어졌어요. 예. 거의 지난번 횡보를 했던 구간 거기까지 떨어져 있는 상태거든요. 물가가 떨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예. 그게 이제 뭐 그 미국의 연준의 정책이 바뀌기 때문에 지금 아마 이게 이런 게 떨어지는 게 아닌가 싶은데, 그러면 지금 10년물이 떨어진 게 물가가 떨어질 거라고 생각해서 떨어졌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더 많이 떨어지게 되면 이거 경기 둔화 아닌가? 이렇게 생각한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그게 올라오니까 아, 경기 둔화 아니다. 그러면 물가가 하락할 수 있다라고 기대감을 살짝 가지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데, 왜 연준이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 내년에 금리를 올릴 수 없다라고, 아, 내년에 올릴 수 없다라는 건 아니고 그렇게 빨리 그 금리를 올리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냐면, 이번에 인프라 법안이 통과됐잖아요. 네, 통과돼가지고 미국 정부가 지금 조 단위의 채권을 발행을 해야 돼요. 자금을 조달해서 집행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테이퍼링 끝내버리잖아요. 예, 그러면 달러가 채권이 엄청나게 시장에 많이 쏟아져 나올 거지 않습니까? 채권 가격이 폭락하겠죠. 예, 채권 가격이 폭락하는 거죠. 그러면 금리가 올라갈 거 아닙니까? 금리가 올라갈 수 있잖아요. 예, 그걸 막아야 되거든요. 그리고 채권을 많이 발행해야 되잖아요. 근데 자꾸 금리가 오르면 미국 정부가 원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재무장관이 저금리와 강달러를 유지해야 된다고 했는데, 그 강달러라는 거는 거짓말이거든요. 약달러예요. 달러를 밖으로 보내야 되거든요. 미국 밖으로. 그렇게 보내려면 위기를 조장하면 안 되거든요. 위기가 조장되면 달러는 미국으로 들어오지 않습니까? 아주 평화롭고 너무너무 좋은 상황을 만들어줘야만이 달러가 돈을 빌려가지고 다른 데 투자를 한다라는 거죠. 예, 밖으로 빠져나간다라는 거죠. 그리고 기업들도 밖에 돈을 쟁여둔다라는 거죠. 예. 근데 지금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중에서 중요한 거는 저금리, 약달러와 저금리를 아주 장기간 유지를 해줘야 된다는 거죠. 인프라 투자 법안 통과되고 이번에 또 뭐 인적 인프라 법안까지 통과되면 지금 몇 조 달러가 나와야 되는데 그거를 지금 연준이 이제 채권 테이퍼링 끝내버리면 채권 안 사주잖아요. 예. 그 물량 시장에 쏟아져 나오는 걸 생각해야 되거든요. 그때 올라갈 수 있는 금리 상승 폭을 계산을 하고 있어야 돼요. 금리를 지금 미리 올려버리면 안 됩니다. 그렇게 되면. 금리를 낮게 유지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갑자기 오미크론이 터졌어요. 근데 물가가 너무 높아요. 예. 핑계를 대서 물가를 끌어내릴 수 있는, 에너지 가격을 끌어내릴 수 있는 그런 거를 이용을 하는 거죠. 근데 금리가 너무 많이 빠져버리면 시장에 공포감이 조성될 수 있다라는 거죠. 예. 그거를 적절하게, 아주 적절하게 줄타기, 외줄타기처럼 적절하게 조절을 해줘야 된다. 근데 시장이 많은 분 전문가들이 지금 연준이 정책에 실패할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예. 갑자기 매파로 바뀌어 놓으니까 지금 뭐 오도 가도 못하고 지금 연준이 지금 뭐 결정을 못 내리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거는 정말 연준을 잘 몰라서 하는 얘기이고요. 예. 연준이 갖고 있는 그 데이터는 어마어마하고 그리고 아주 절묘하게, 예, 줄타기를 잘 합니다. 예. 그리고 미국의 재무장관이 연준 의장을 지냈던 사람이잖아요. 그 사람 밑에 있었던 사람이 지금 연준 의장이에요. 아주 정책 공조가 잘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환상의 조합이라는 거죠. 예. 정부가 채권을 발행하는 거를 이렇게 좋은 환경, 우호적인 환경을 연준이 충분히 만들어 줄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갑자기 말을 바꿨다라는 거죠. 예. 물가가 너무 높으니까 지지율이 지금 떨어지고 있잖아요. 계속 떨어지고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이 물가가 너무 높으니까 소비가 위축될 수 있는 그런 정도까지 지금 치솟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끌어내릴 필요가 있는 겁니다, 지금은. 예. 그 와중에 오미크론이 터졌다라는 거죠. 근데 오미크론 뒤에 악재들이 여러 개가 있었는데 자꾸 오미크론만 얘기를 하니까 이게 안 보이는 겁니다. 이게 지금 이게 어디서 어떻게 영향을 주는지. 예. 근데 결과가 나와봐야 돼요. 이게 분석 결과가 어느 정도인지 그게 나와야 되는데 나오지도 않았는데 바닥일 때는 공포감을 조성하더니 올라오니까 뭐 오미크론 다 끝났다 뭐 이런 얘기를 또 하고 있어요. 예. 그렇게 이렇게 쉽게 뭐 이렇게 그 어떤 기회를 뭐 어느 정도 활용도 하지도 못했는데, 예, 놓아버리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예. 일단 어제하고 뭐 말을 바꿨다 뭐 이런 말씀을 해주신 분도 계신데 말을 바꾸는 게 아니고 두 가지 결과가 나와야 돼요. 오미크론 분석 결과하고 연준의 회의 결과가 나와야 되거든요. 그거 나올 때까지 지금 시장이 뭘 두려워하는지를 조심스럽게 판단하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가가 빠지더라도 겁내지 않고 살 수 있어야 되고, 예, 어제 뭐 질문에도 1, 2% 빠져서 매수하는 거 계속 유효하냐, 당연히 유효하죠. 예. 겁낼 게 없는데 지금 뭐 떨어지면 무조건 사는 거죠. 그리고 고점일 땐 또 팔아가지고 다른 섹터로 넘어가는 거, 이런 거 잘 해야 되거든요. 근데 어제 제가 말씀드렸지만 저점에서 팔고 고점에서 사고 이런 거를 지금 하면 안 되거든요. 지금 그런 거를 피하기 위해서 지금 시황을 정확하게 판단하고 있어야 되거든요. 시장이 뭘 두려워하는지, 금리가 어떻게 움직이느냐, 중앙은행에서 금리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시장이 급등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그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집중하고 있어야 된다. 네. 아, 네. 아주 중요한 얘기 드렸고, 네. 뭐, 그리고 뭐, 다른 뭐 얘기들이 있었는데, 연준이, 지금 그 테이퍼링을 빨리 끝내려고 하는 이유가 그 언론에 나왔던 게 3분기 미국 고용 비용 지수가 1.3% 급증했다라는 거예요. 고용 비용이. 예. 이거 올라가게 되면 이제 그 금리 인상을 할 수 있는 그런 정당성이 확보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테이퍼링을 빨리 끝내고 보려고 하는 거죠. 예. 그리고 나서 아마 물가의 흐름을 조금 관찰할 가능성이 있다. 여기까지입니다. 지금은, 현재까지는. 네. 근데 금리 인상, 그러니까 테이퍼링 가속화는 이미 시장의 악재가 아니기 때문에 그걸 두려워할 필요는 없고, 금리 인상을 바로 할 거냐 안 할 거냐, 네. 그거를 연준이 판단하느냐 안 하느냐, 그거를 좀 주의 있게 봐야 된다. 예. 시장에 대해서 여전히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고, 다만 싸게 사자는 거죠. 싸게. 예. 무조건 싸게 사야 수익이 높아지는 거니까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네, 오늘도 투자자분들의 궁금증이 해소되었길 바라겠습니다.
네, 시장에 대해서 뭐 너무 큰 두려움이나 뭐 그런 거를 걱정할 필요는 없고요. 다만 이평선이 위에 있는데 도달하게 되면 프로그램 매도를 막을 수 있기 때문에 1, 2% 빠질 수 있다. 그때 주식을 매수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네. 삼성전자가 지금 이평선에 근접했는데 밀리지 않고 오늘 끝났어요. 하이닉스는 뚫고 올라왔잖아요. 네. 잘 봐야 되거든요. 매수 타이밍. 지금 뭐 삼성전자 지금 매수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밀렸을 때 살 수 있느냐? 네. 그거 한번 판단해 보시죠.
네, 저희는 내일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최경진의 퀵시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널 한눈에 알아봤어.
내 투자 성과를 한눈에 척. STEPS.